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엔비에스 투데이입니다.
고향사랑기부제가 시행된 지 한 달이 지났습니다. 사회 각계각층 유명 인사들의 기부 릴레이가 이어지고 있지만 아직 모금액이 십억 원을 돌파한 지자체는 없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에 국회에선 고향사랑기부제를 보다 활성화시키기 위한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이날 토론회에선 시민들의 기부 참여를 이끌기 위한 다양한 의견이 제기됐습니다. 이호철 기자가 전합니다.
고향사랑기부제의 성공적인 안착을 위해 세액 공제 혜택을 지금보다 더 확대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십오일 국회에선 고향사랑기부제의 활성화 방안을 논의하기 위한 토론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날 토론회에선 기부에 따른 세액 공제 기준을 지금보다 높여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세액 공제 혜택이 확대되면 시민들의 기부 참여를 더 확대할 수 있다는 겁니다. 현행 고향사랑기부제의 세액 공제 기준은 십만 원 이하의 기부액의 경우 전액 세액 공제가 되고 십만 원을 넘을 경우 초과액의 십육 점 오 퍼센트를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이 같은 세액 공제 기준을 일괄적으로 높이는 것이 어렵다면 인구 소멸 지역이나 재정 자립도가 낮은 지자체부터 세액 공제 혜택을 늘려가야 한다는 의견도 이어졌습니다.
재정 자립도가 낮은 농어촌 지역에 대해서는 일괄적으로 다 십만 원을 다 하지 말고 좀 재정 자립도가 낮은 지역에 대해서는 세액공제를 좀 더 높게 해주는 이런 방안들이 됐으면 좋겠고요.
기부 주체를 개인에서 법인으로 확대해야 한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토론회에 참여한 한 전문가는 일본의 고향납세 제도의 경우 기부 주체를 개인에서 법인으로 확대한 이천십육 년부터 기부가 본격적으로 활성화되기 시작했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러며 법인 단위의 기부를 허용하면 모금의 규모를 확대할 수 있는 것은 물론 민간 기업 입장에선 이에스지 경영 가치도 실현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기업 기부를 허용한다고 하더라도 사실 민간 기업의 참여를 뭐 장담할 수는 없지만 그 이제 농어촌 상생협력기금의 일몰이 도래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이에스지 경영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만큼 그 대안으로 이제 기업 기부를 허용하는 부분도 이제 본격적으로 좀 검토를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답례품 종류를 다변화해야 한다는 제언도 이어졌습니다. 고향사랑기부제 도입 취지 중 하나인 관계인구 증대 효과를 누리려면 기부자의 지역 방문을 유도하는 답례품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옛 도시 거리 뭐 산책하기, 또 웨딩 사진 촬영하기, 그런 이제 그 여행하고도 연결해서 이게 계속 지속 가능하려면은 어, 그 지방의 특색이 있는 거하고도 연결을 시켜줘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야지 이제 지방 재정 확충되면서 또 지역 경제까지 활성화되니까.
한편 토론회를 주최한 더불어민주당 민생경제위기대책위원회는 이날 논의된 내용을 토대로 고향사랑기부제 활성화를 위한 정책적 뒷받침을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엔비에스 이호철입니다.